네, 그러면은 뭘 할 거냐면은 아직 그런 분들이 좀 많더라고. 로빈 단일 딜러랑 못 쓰나요? 그래서 어제 사이클 영상을 올렸죠. 사이클 영상을 올렸는데 요겁니다. 요거. 요 사이클이에요. 딜러가 육행동하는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기 누가 들어가든 크게 상관없어요. 물론 제레 같은 애들은 빼고 <laughs> 일단 평범한 딜러들을 넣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좋아해. 합주.
좀 더 힘을 줘.
고마워요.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.
흔들리지 마.
자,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시간이 됐어. 야! 야! 용서 못해.
가자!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시왕의 명 마가 단죄한다! 핫! 네 죄를 알렸다. 핫! 용서 못해.
가자!
나랑 다 흔들리지 마.
감히 날 쳐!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야! 야! 용서 못해. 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!
목숨을 지켜줘. 와, 힘내볼까?
핫! 용서 못해. 날 해칠 순 없어.
가자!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자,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살려주세요. 숨바꼭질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시간이 됐어. 야! 야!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물결 메아리.
좀 더 방해가 될 텐데. 우와, 나랑 다 놀자.
가자!
와, 힘내볼까?
네 죄를 알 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 용서 못해. 핫!
세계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물결 메아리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다시 그 빛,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그분을 위해.
적을 저버리다니.
네, 요게 확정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. 딜러가 6번 움직이는. 자, 그럼 이게 얘만 되나요? 뭐 대부분의 애들이 다 돼요. 이번에 경험 가져가 볼까? 그냥 어떻게든 지금 <laughs> 신군 앞으로 끌고 왔어요. 근데 뭐 이거 뭐 그렇게까지 의미 있는 그런 건 아니라서.
힘내볼까?
전쟁은 잔혹하지.
적을 저버리다니.
그래서 신군의 속도가 빨라지지 않는 이상은 경험은 조금 애매하지 않나.
이 달빛.
아, 방금은 좀 애매하다. 경류는 확실히 이거 전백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
좀 신경 좀 써야겠다.
오늘 밤 물결.
신경 안 쓰면은 비는 타임이 나오겠는데?
나랑 다 놀자. 힘내볼까?
와, 저게 안 죽어? <laughs> 아, 얼음 저항이라서.
저도 방해가 될 텐데.
네, 어쨌든 이렇게 됐네요. 자, 어쨌든 그러면은 뭐 대부분의 딜러를 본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딜러가 육행동을 하고 대부분 다 성능이 괜찮게 돌아가요. 그래서 어제 많이 질문이 들어왔던 로빈이랑 일반 딜러는 어떻게 쓰나요? 에 대한 대답은 이미 올려놨어요. 사실 유튜브에. 요거는 이미 올라갔어요. 아, 그 얘기를 꼭 해야 되는구나. 이게 완벽하게 정답이다는 아님. 로빈이랑 딜러 속도에 조절이 필요할 수 있어요. 딜러에 맞춰가지고 로빈을 바꿔야 될 수도 있고 로빈에 맞춰서 딜러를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로빈이랑 일반 딜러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